자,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 트레이더 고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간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은 일월 사일이고요. 오전 다섯 시 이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여섯 시 정도 되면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게 될 겁니다. 일단 최대한 편집 없이 올려드린다는 점, 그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드릴 부분들은 무엇이냐면, 일단은 시장의 대장 또 리플, 자, 팔천억 거래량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드벤처 골드도 괜찮은 흐름, 그리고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요. 거래량 상위권 종목에서는. 그래서 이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대처 방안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 제가 또 어제 오전에 추천드렸던 도지코인 오백 원이라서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충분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나머지 또 헤데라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좀 큽니다. 그래서 얘가 좀 이슈가 되고 있어서 요것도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해주셔야 될 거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고 전체입니다. 전체 알림 설정을 안 하신 분이 너무나 많아요. 요거 꼭 하셔야 여러분들이 알림 바로바로 갑니다. 영상 늦게 보실 일이 없겠죠. 그리고 제가 어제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십 퍼센트는 틀린 정답을 적어주십니다. 댓글창에다가 대박코인 고래요. 고래, 바다에 사는 고래입니다. 뭐 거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박코인 고래 이렇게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나신 종목 있으면 종목과 몇 퍼센트 수익을 보셨는지 그거도 한번 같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업비트로 넘어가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에서 일단은 일억 사천오백이십만 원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자, 이거는 제가 어제 업비트가 멈췄을 때 라이브 방송에서 뭐라 그랬죠? 비트코인 상방이다. 끌고 올라간다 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최저점인 이 녹색선 구간 정확하게 도달을 했죠. 자, 일월 삼일 자, 십칠 시, 십팔 시를 지나면서 최저점 제대로 찍어줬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전문가들이 있을까요? 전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자, 그래서 노란 선까지 정확하게 왔어요. 딱 삼 퍼센트짜리 상승이 완벽하게 갖춰지게 되었고요. 딱 열한 시간 걸렸습니다. 네, 하루 중에 절반, 딱 그 구간만에 삼 퍼센트를 정확하게 적중을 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죠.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안내를 드리겠고요. 자, 물론 가격이 하락할지 또는 횡보를 통해서 이 녹색선을 만나게 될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가격을 하락을 시킨다 그러면 요 정도, 횡보를 한다 그러면 요 정도로 좀 날짜가 늦춰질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돌파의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기다려 봐야겠죠. 거의 뭐 구만 구천 달러에 육박하는 이 가격대까지 찍어주고 상승을 보여줬네요. 그러면 그 다음 사이클은 십만 달러를 넘어서는 사이클까지 넘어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넘어와서 리플입니다. 자, 리플은 제가 기존 영상에서부터 얼마 말씀드렸죠? 맞아요. 삼천백 원 밑으로 매수하시면 좋습니다. 자, 가끔 그런 정신 나간 댓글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천구백 원 찍고 왔는데 이천구백 원 찍고 왔어. 근데 뭐 어쩌라는 거예요? 결국엔 그 댓글을 달았더니만 뭐 예민하다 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니 이천구백 원에 사든 삼천백 원에 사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삼천사백 원에 절대 사지 말라. 이걸 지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삼천백 원 밑으로 사라. 삼천백 원 밑으로 사셨잖아요. 근데 뭐 이천구백 원이니 삼천 원이 그런 댓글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렴하게 사셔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 만들어가면 그게 충분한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플 유저분들 지금은 이제는 홀딩하면서 버텨야 될 구간이 왔다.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일봉을 보게 되면요, 삼천백 원 구간은 바로 이 <clears throat> 빨간 색깔 이평선 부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자, 최대로는 어디까지 잡았었죠? 이천팔백 원대였습니다. 일 차적인 매수가 유지가 되면서 몇 프로 수익일까요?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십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수익 다시 <coughs> 네, 그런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죠. 자, 이것도 보면 그저께인가요? 그저께 오전 일곱 시 오십오 분에도 십삼 퍼센트 수익들 이런 거 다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중간중간에 좋은 소식들 이렇게 다 보여드립니다. 일본 은행에서 이십오 년에 리플을 채택할 전망이다. 에스비아이 그룹이 투자를 계속해서 늘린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급등을 가져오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중간에 이런 알트코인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사백팔십오 원, 오백이십팔 원까지 매도 그렇게 하면서 구 퍼센트 수익을 이렇게 가져가고요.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이렇게 또 링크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네, 업비트가 멈췄을 때 어제 아침에 좀 많이 긴장하셨을 거예요. 새벽 시간에. 그래서 제가 또 방송도 한 시간 넘게 진행을 하였었고요. 유엑스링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유엑스링크도 제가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구간들 계속해서 상승 구간 그리고 매도 사인까지 이렇게 다 진행을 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후원도 이렇게 많이 해주셨어요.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후원을 해주고 계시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힌트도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막 칠 퍼센트짜리 유엑스링크 또 한 번 또 먹었어요. 두 번 먹은 겁니다. 유엑스링크 어제만 하더라도. 보시게 되면 댓글도 남겨있죠. 유엑스링크 팔 퍼센트, 어드벤처골드 십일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남겨주고 계십니다. 어, 정말 많은 종목들 수익 나고 있고, 헤데라도 마찬가지로 네, 상담드렸던 종목 잘 올라왔네요. 자, 헤데라 사백오십칠 원 그 이상 쭉 끌어올립니다. 쭉쭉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 경철님 계속해서 이렇게 댓글 달지 마세요. 이거 사람이 한 번, 두 번은 실수일 수 있는데 기분이 나쁘잖아요. 단어 자체가. 그죠? 이거 조금 주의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비트코인 어제 오후 여덟 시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 더 안내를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보시게 되면 요 구간이었죠. 요 구간에서부터 반등을 쭉 그려준 겁니다. 자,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가지 선택 뭐죠? 알트코인들을 베팅하는 방법, 상승으로 현물로 베팅하는 방법이 있겠고, 그리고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 더 많은 수익을 갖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선물 투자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제 힌트를 받아서 이 점 오 퍼센트 수익에서 자, 여기서 이십 배 베팅하신 분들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들 영상만 보고 매매하기 때문에 느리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거는 핑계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댓글에 고정 댓글 남겨놨습니다. 고정 댓글에 어떤 링크를 누르면 되냐면, 첫 번째 특별 추천 종목 받기를 클릭하셔서 보시게 되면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체크를 하세요. 요거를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 공일공 다시 일이삼사 다시 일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적으시고 제출. 실제 여러분들 연락처를 적으셔야 돼요. 일이삼사를 적는 분들이 또 아, 뭐 하루에 삼십 명씩 보내줘요. 이렇게 돼. 왜 그러신 거예요? 자, 이렇게 공일공 네, 다시 연락받으실 번호 제출 버튼까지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넘어와서 어제 같은 경우 영상에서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어제 영상을 잠깐 살펴보자면 유엑스링크도 이천사백 원 밑으로 천천히 잡겠다. 유엑스링크 종목을 보게 되면은 자, 현재 이천오백 원대입니다. 자, 유엑스링크 제가 언제 나갔어요? 언제 나갔어요? 요때부터 계속 잡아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좀 늦게 영상을 보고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보시게 되면 유엑스링크 몇 프로까지 올라갔어요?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충분하죠? 하루 십이 퍼센트짜리 수익들. 예, 여러분들이 뭐 아무거나 종목 사면 다 올라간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거래량 상위권이 그렇죠. 근데 유에스디나 테더, 뭐 시빅, 스팀, 스팀 달러, 아르고, 아카시 이런 거 잡아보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 나겠어요? 절대로 아니겠죠? 뭐 물론 비트코인도 여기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산다고 해서 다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조금 여러분들이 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좀 생각 없는 댓글 남기시면 좀 한심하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 없는 댓글 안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종목에 아무리 오르더라도 그 타이밍이 중요한 겁니다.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거. 저점에서 못 잡고 고점에서 이렇게 이천육백 원에 사면 유엑스링크 당연히 손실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다 제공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 같은 경우도 매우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유엑스링크는 조금 더 욕심을 내보도록 할게요. 일부만 덜어내시고 일부만 조금만 팔으라 이거야. 다 팔지 말고 조금만 덜어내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유엑스링크와 함께 또 어떤 종목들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을까요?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오백이 점 육 원입니다. 오백 원 이상 올라오면 뭔가 추세가 확실하게 바뀐다고 안내를 드렸죠. 볼게요. 추세가 어느 정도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시간 봉 보면 지금 녹색선 부딪히고 나서 조정이 조금 나왔고, 자, 도지코인 오백 원 근처면 매수를 해도 돼요. 네, 오백 원 근처 매수해도 된다. 그렇게 해서 도지코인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한 시간 봉 보겠습니다. 어때요? 쭉 치고 올라오죠? 자, 지금은 일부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오백육십 원 일부 매도 진행해야겠죠. 시간 지나서 어떻게 하냐? 텔레그램 방 들어오셨으면 됐잖아요. 아까 첫 번째 메시지 남겨드렸죠. 그거 클릭하신 분들은 일부 매도가 되셨을 겁니다. 도지코인도 수익 보신 분들 도지코인 몇 퍼센트 댓글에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조정 구간이 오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은 어드벤처 골드죠. 제가 뭐라 그랬죠? 전고점에다가 매도 때리십시오. 사천오백 원 매도 때리고 나니까 어때요? 매도하고 나니까 떨어지죠. 기분 좋죠? 그게 가장 좋은 기분 코스입니다. 기분 좋은 코스는 바로 그거예요. 어제 오후 네 시경에 가장 고점을 찍고 조정 구간 왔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서 파란색 선 사천백 원 밑으로 떨어주면 그때 또 재매수 또 하셔도 돼요. 또 해도 된다. 이해되시겠죠? 자, 얘도 넘어갈게요. 스텔라루멘은 리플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얘도 그대로 홀딩할 거고, 그 다음에 한 칠백 원대 후반, 후반대에서 전 매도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론 여기 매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요 구간 대처를 한번 제대로 잡을 거고, 육백 원 후반대, 그러고 나면 칠백 원 후반대까지 순식간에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십 퍼센트 그냥 뚫어버릴 수 있다. 이렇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다도 많은 상승을 그려가고 있죠.
기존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동평균선을 세팅을 해놓으면 평생 먹고 산다. 자, 에이다 어때요? 차트의 정석입니다. 제가 안내드렸던 가격대로만 천이백오십 원 근처, 자, 천이백오십 원 근처에서만 매수하신 분들 정말 요런 종목들도 많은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얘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짜리 수익 발생을 해버렸네요. 정말 축하드리고 말씀드리겠고, 자, 제이의 에이다, 제이의 어드벤처골드, 제이의 리플 같은 이런 종목도 추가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많을 겁니다. 네, 그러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전체 알림 설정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걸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 뭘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보이는 특별 추천 종목 받기를 클릭하셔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추천 종목 받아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점으로서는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자체가 좀 많이 빠져 있어요. 자금이 조금 많이 빠져 있는데 자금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앞으로 이런 또 상승들을 또 그려줄 겁니다. 자, 십이월 달 초 중순에도 보면 이게 이티에프 자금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녹색 막대기가. 그래서 그렇게 상승을 보여줬고, 자, 자금이 빠질 때는 조정 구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보면서 제가 체크를 더 추가적으로 계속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할 거고, 리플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습니다. 리플도 굉장히 현재 뭐 미결제약정 같은 거 보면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미결제약정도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점점점 막대기가, 녹색 막대기가 길어지는 모습을 그려가고 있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안정적인 장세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녹색 막대기 조금씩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안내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알트코인들 불장이다 뭐다 이런 거 떠들 필요 없어요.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들만 꾸려가시면 전부 다 이런 것들도 이더리움도 수익 나고 계시죠. 중장기로 추천드렸던 스택스 제가 따로 이야기 안 해도 돼요. 지금 보면은 스택스도 녹색선 정확하게 지지를 받았고 완벽한 상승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십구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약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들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장에서 이런 수익들이 발생을 안 한다는 건 여러분들이 잘못된 행동인 거예요. 이 수익들 최소한 지금 삼 일 동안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나야 된다. 이걸 무조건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수익이 발생되지 않는다면 댓글창 첫 번째 링크 클릭하셔서 그거 신청하셔서 함께 가셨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다 같이 함께 하도록 할게요. 이해되시겠죠? 자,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